오셨어. 음.
개인적으로 저 닌군이 좀 많지 않을까.
야, 솔직히 랜덤 해야지. 랜덤 다 박았는데.
아, 다들 랜덤 하셨는데 저도 랜덤 돌리겠습니다.
오케이.
의리로.
오호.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 슈퍼마리오 파티 잼버리 오늘 참가 멤버 You have Ryan Sand 그리고 왈도쿤. 이곳은 강한 햇살이 내리쬐는 서부폭말, 선로를 따라 기관차가 달리고 있습니다. 선로 위를 지나갈 땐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위로 흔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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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오케이! 아니, 왜 초반에 운이 좋지? 어? 십 코인씩 준대요.
게임이 끝날 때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 네, 별, 별나라 공주라서.
저부터 할게요. 저반이니까. 삼. 하나, 둘, 셋. 뭐야 이건?
오호.
아, 세 개 주는 거구나.
하나씩 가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어?
어! 차에 치워라!
아이, 치워라.
<laughs> 아, 죄송, 죄송해요. 셋이 미안해요. 어? 타보지 뭐. 발방을 정해주게.
호호 호호.
뒤로!
치이는 거 아니야?
나 무슨 소리야? 아니 아니 맞.
우휴!
나와요.
호호.
아,
호호.
아, 이득이네.
미니게임이구만.
자, 도미로 도미로 도미로. 그렇지.
뭐야 이거?
뭐예요?
이제 연타하면 되는 겁니다. 아,
아, 약한데. 아,
야, 어마어마하구나 다들. 아, 졌어. 와, 이 사람 뭐야?
안 된다니까.
아, 뭐야 이 사람들? 아니, 딱따구리였어? 야, 나, 나 귀에서 총소리 들렸어. 다다다다다다다다.
원래 백오십 타 할 수 있는데 이거 초당 십삼 점 오 타밖에 못했다. 안녕? 뭐라고? 나한테 십 원 털어가 무조건 뺏어오라고? 알았어. 뭐 그건 그건 랜덤이었다고?
호호.
그래? 이거 그거 아니라는데?
아, 오, 오.
그냥 이게 뭐야?
운명이었다. 불쌍해.
깔끔하네.
렛츠고. 하기 전에 템을 써봐야지.
어? 궁금하다. 어디로 갈까?
가까이만 안 가면 된대.
완전 랜덤이야 너.
오, 뭐야? 오, 좋은데?
오, 좀 갔어.
와, 여기로 왔네? 어, 별 훔치기 존인데 이거? 돈도 있네.
아니, 돈도 많으신 분이.
나이스.
오셨어. 음. 필요 없거든요.
개인적으로 저 닌군이 좀 많지 않을까.
어.
야, 솔직히 랜덤 해야지.
어.
랜덤 다 박았는데.
아, 다- 다들 랜덤 하셨는데 저도 랜덤 돌리겠습니다.
오케이.
의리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 아.
음, 달다.
이제 잃을 게 없네.
<laughs>
뭐야?
아, 스플래툰.
아, 스플래툰이구나.
아, 이 강도 조절이 되네요.
안되겠다. 역가가 연습으로 나의 빨간색을 다 지었네? 자네는 나와 끝까지 가야겠지?
야, 또 잘 것 같은데 두명 따라오는데?
벌써부터 겐세이를 칠하다니 난 모르겠다. 자네의 스태프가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보이는구려.
또 맞잖아. 미친놈입니다.
자네의 스태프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는구려.
내가
나이스.
이게 원래 이런 게 좀 위험해.
버스 탔다.
맞아. 견제하는 게 망했어 이거.
음. 아이, 내가 일 등을 못했네. 어?
어, 마리오다.
와루이지다. 아니, 쟤 미니게임 다른 거 안 만들고 왜 여기 왔대?
어, 내 앞인데?
이야.
와루이.
Challenge minigame.
어? 뭐야, 퀴즈쇼? 흔들어라 와리오도 아니고.
그거 맞아.
에?
이거 침묵이다.
Round one.
아, 씨, 빨랐는데.
응. 아니, 어디 버튼 눌러야 되는.
Round two.
아까
아, 존내 빠르게 눌렀는데.
Round five.
뭐 인간 친화적이지 않네, 게임.
오, 더블 더블 더블.
에라, 몰라, 씨. <laughs>
잘못 눌렀어!
아!
Round nine.
판단력이 얼마어요, 지금. 아,
근데 마지막이 그거야. 두 배 게임이라서. 어, 어차피 수련회야 이거.
Final round.
아, 진짜 이거
아, 몰라. <laughs> 아이씨, 까비.
아, 됐다. 어, 그냥 먹었어.
Winner.
어디든 지금보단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있네?
어, 뺏는 거다.
랜덤. 아, 이거 게임이 더 럭가는데?
재밌네? <laughs> 열여덟 개를 먹는다고.
왜 이렇게 많이 틀렸네?
그래, 역가. 당신이 만든 괴물이다.
까만 페도라 된다. 충격적이야.
연타를 해야 된다고?
버튼 개갈겨야 돼.
뭔 소리야?
연타로 어, 설명 뜰 거야.
왜 하필 내 뒤란 말인가?
반갑 쿠파.
뭐야 저건? 뭐야 얘는? 와.
우와. 우영.
안돼 내 돈! 그게 왜 네 돈이야 이씨. <laughs>
이렇게 이원이에.
많이 가면 이득이지.
가자.
Bonus minigame.
가는 거야?
오 좋아. 어?
야.
어 무새님 팁이네요.
예.
무새님만 믿습니다.
나는 역가 보유국이다.
어 뭐야 뭐야 거대 스테이크를 자르다?
어?
어우 야.
아, 배고파.
이.
이 정도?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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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조금 더 오른쪽인가?
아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어 완, 완벽한 것 같은데?
아니 좀 움직이면 안 되는데?
기준을 모르겠네.
어.
아, 오른쪽에
과연?
도망가면 되는데?
있었어야 되군요.
예.
아 와 저걸?
이건 받았고. 예, 아,
오케이
아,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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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오케이! 잘 먹고 갑니다.
아.
Last spurt.
킬 내지 않나 이러면? 뺄 수 있나? 안 되나? 겹친, 겹친 자리라?
두, 둘, 셋, 넷, 다, 여, 일곱.
왜 이렇게 많아?
많이 찌롱. 알바야?
자리가 모자란데?
너무 그
아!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칸이라 이거. 아니 이게 존나 웃겨. 이 칸이 진짜야 이거.
뭔데 이거?
이게 이게 이 게임 억까의 끝이거든?
찬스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일단 <laughs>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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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근데? 아, 이거 돌 중에?
<laughs> 미안해요, 샌님.
아, 이게 인스타뿐이었는데.
이런 게임이야. 문제가 한 번 쓰면 없어지면 심지어 이 칸. 어, 알았어지네?
엄마.
이거 편해다.
어?
어.
오. 코인 교환 누른 다음에 아무나 구경 좀 해볼까요? 그렇지!
어.
과연?
파친코 잘하시겠네.
어? 아! <laughs> 아니 저렇게 알뜰살뜰 모아둔 게
감사합니다. 저 쿠폰 당첨됐어요.
혁명인데 이건?
아, 이런 맛이 있어야지.
야호.
무새님 텐션이 다른 의미로 올라갔는데?
정말 쿠파꾼이야.
안돼! 안돼!
나도 치이는 중.
뷰가 너무 웃긴데? 팔 떴으면
Last minigame.
파고탑하고 터널 레이스.
아, 우리 손목이 좀 안 좋은데.
아, 심어주지 마시고요.
A new record.
아, 됐다.
아, 다다이는 개빠르네.
자사일이다.
Winner.
이거 용근이 좋다, 용근.
용근.
마지막 돈을 안 준다는 거 마지막.
얹어주기 없어?
야.
아이, 노잼이야.
네, 수련의 메타가 있어.
첫 번째 보너스는 에이, 뭐야 이게.
어? 뭐요?
아니요?
획득한 코인수의 합계가 가장 많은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보너스입니다.
아.
이 보너스를 받게 되실 분은 <laughs>
당연하지, 이거는.
아, 이런 식으로. 이어서 두 번째 보너스는요, 천하태기록
맞아.
제일 인정 안 한 사람.
보너스.
새님 아닌가?
이 보너스를 받게 되실 분은 예!
아, 덕훈이네.
느긋느긋하게 했다고 공주님이잖아. 그러면 드디어 최종 결과 발표할 시간이네요. 우승의 영광은 과연?
왈도쿤 이 등 했다. <laughs>
오케이.
아니야, 망했다.
Congratulations.
<laughs>
결국 제일 열심히 뛴 무세쿤이 <laughs> 꼴찌야.
근데 내가 새님 마지막에 돈 뺏어서 왈도쿤이 이 등 했어.
결국 내 목표대로 이 등을 달성했군요. 제 예상대로 움직였습니다.
오케이, 지지.
오케이, good game, good game.
한 판 더 하기 힘들지.
그러게, 왜 한 판밖에 안 되는지 알겠네.
한 판 피곤하다니까.